안녕하십니까. 한농연 제이십 대 중앙회장 이학구입니다. 올해로 벌써 이십팔 년째 개최되는 김제시 한농연 가족 한마음대회 개최를 축하합니다. 코로나 방역 상황으로 인해서 영상으로 이렇게나마 인사 말씀을 전하게 되어 송구스럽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작년 말까지만 해도 올해 종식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이 있었습니다만 현재의 방역 상황으로 미루어 보아 그리 녹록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지속적인 코로나 방역으로 인해서 심신이 많이 지치셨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러나 우리 한농연의 역사를 뒤돌아보면 이것보다 더한 모진 풍파도 헤쳐나가온 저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제이십팔 회 가족 한마음대회를 기회삼아 지친 심신을 치유하고 우리 이웃들과 정을 돈독히 하여 코로나 종식 이후 다시 재도약할 수 있는 재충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제이십팔 회 김제시 가족 한마음대회 개최를 축하드리며 가까운 시일 내에 얼굴을 맞대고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